안녕하십니까. 양평 전원별장 TV입니다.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인 맨 마지막 끝집을 소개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지금 이쪽이 진입로고요. 2차선 버스 정류장 한 500m, 지평역 5분, 용문역 8분, 양평 IC 20분 정도 걸리는 그런 교통 입지입니다. 토지 면적은 429평이고요. 건물 면적은 37평입니다. 주말주택으로 활용하다 보니 주변 관리는 좀 부족한데요. 이렇게 예쁜 돌들로 석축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지금 맞은편으로 보시는 이 산 일부도 여기 필지고요. 정말 참 view가 좋습니다. 주택은 22평, 창고 15평에서 총 37평이고요. 들어오시면 방 하나, 화장실 2개 구조라 거실 주방은 넓게 뺐습니다. 이곳은 다용도 공간입니다. 널찍한 방, 안쪽으로 화장실, 두 번째 화장실. 리모델링은 좀 필요하겠네요.
주택 옆으로 창고 15평 공간이 있습니다. 건물 사이 공간 15평은 그냥 창고로 보시면 됩니다. 이 안쪽 공간이 좀 더 있고요. 이렇게 건물 내부를 살펴보셨는데요. 리모델링은 좀 필요하고요. 맨 끝에 집, 이 아랫집을 빼고는 사생활 보호가 확실히 되는 곳, 세컨하우스 공방으로 괜찮은 곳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감사합니다. 양평 전원별장 TV였습니다.